네, 저희 YNJ에서 제일 핫한 블랙 에디션으로 만든 차량이고요. 이 차는 가솔린 노블레스 등급 차량입니다. 지금 실내 보시면 딱 보는 거랑 똑같이 원래 기존 그릴이 아니라 패션 블랙 그릴로 저희가 바꿔놓은 차량이고요. 외관으로 보시면 패션 블랙 그릴, body kit까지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그 다음에 전동 팔판까지 추가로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full trimming으로 되어 있고요. 은하수가 추가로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4세대 의전 들어가 있고요. 3열 침대 시트로 들어가 있고 D컷 카본 핸들까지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이 차 같은 경우는 더 이상 손댈 건 없어요. 그냥 그대로 가져가셔서 바로 사용만 하시면 됩니다. 차량 금액 이제 특장까지 포함해서 7,870만 원 정도 되고요. 여기에 저희가 어쨌든 프로모션으로 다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는 되게 저렴한 모델입니다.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25마이라고 해서 핸들이 이번에 바뀐 차량으로 만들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뭐 25년식 신제품입니다. 차량 사양은 보시다시피 스타일, 드라이브와이즈, 모니터링 팩, HD 빌트인 캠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 혹시 만약에 이제 룸미러에 상시로 후방이 비칠 수 있게끔 하시고 싶으면 옵션으로 하나 더 추가는 하실 수 있습니다. 그 외적인 것들은 나머지 완전 풀 옵션, 저희 YNJ에서 할 수 있는 특장이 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